여기가 이제 왼쪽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 정리되는 게 보이죠. 넓어지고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된 느낌이고 기계는 많이 들어갔는데 약간의 자리가 있는 그런 느낌. 근데 저쪽은 아직도 조금 꽉 차가지고 정리정돈을 더 해야 되는 느낌인데, 여기가 이제 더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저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도 좀 불필요하게 좀 숨막히게 좀 답답하게 돼 있는 느낌이고, 여기는 좀 이제 좀 정리를 좀 하면은 요쪽 부분만 좀 빼면은 빼고 정리하고 하면은 뭔가 될 것 같은 이제 비주얼이 보이는데, 그래도 뭐 짱 박아 놓은 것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어가지고 불필요한 거는 이제 쓴다고 하지만은 사실 쓰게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쓴다고 하지만은 쓰게 되는 게 아닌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언젠가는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정리가 안 되면은 사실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. 뭐가 어디에서 굴러다니는지도 모르고 있어도 찾지도 못하고 뭐 계속 그냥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. 벗어나지 못해. 필요하면은 마그네트가 필요하면은 뭐 빼서 쓸 수도 있는데, 그냥 필요하면은 그냥 사는 게 나아요. 이것저것 계속 쌓아놓으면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이렇게 안 되는 거죠. 여기만 이제 좀 정리하면은 지금 기계를 지금도 사실 불필요한 그 공구통들이 많아요. 지금도 중복이 되는 거는 합치면 되는데 지금 중복이 되는 것도 지금 못 합치고 있죠. 중복이 되는 것도 못 합치고 있고, 굳이 뭐 이렇게 우리 공장에 왜 저기 연마석이 필요한지도 모르겠어요. 저건 누가 가져간다고 하면 그냥 드리고 싶은데, 그래서 집중력 있게 이렇게 지금 어제보다는 그래도 나아졌어요. 어제보다는 나아졌는데, 정리를 하면서 이제 보철 처리하면서 그 다음에 이것저것 또 하면서 빼면서 뭐 다 하려니까 그동안 막 쌓아놨던 것들을 과감하게 치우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이제 답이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과감하게 치우지 않으면은 결론은 답이 없어요. 치워야지 뭐 정리가 되든지 말든지 하지, 치우지 않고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.
치우지 않고서는 여기도 더 빼야 되고, 계속 정리는 계속 하는데 이제 지치는 거죠. 이제는 내일까지만 이제 정리하고 이제는 그 수리 쪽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. 내일까지만 정리하고, 끝도 없이 나와. 뭐가 땅바닥에 끝도 없이 나와요.